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상처 텅 빈 하늘이 불빛 켜져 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찬바람 불어와 어깨 수염이 우다 후회가 화가 나 눈물이 흐르네. 누가 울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인가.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흰눈 내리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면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사랑이란 게 지겨울 때가 있지. 내 맘에 고독이 너무 흘러 넘쳐 눈도 끊고 나 푸르른 잎새 위에 옛사랑 그대 모습 영혼 속에 있네. 그대 모습 영혼 속에 있네. 네, 이렇게 아름다운 밀양에 초대된 현재 한국 최고의 디바 바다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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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크게 소리 들어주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또 멋진 앞서 오케스트라 또 연주도 들으시고 오늘 정말 최고의 아름다운 문화의 시민의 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밀양에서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네, 정말 SS로 시작해서 지금 셀프 디바 10여 년에 넘는 시간을 또 다 지나가고 이제는 여러분께 가끔은 이렇게 또 디바로 소개도 받고 해서 아름다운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밀양이 그렇게 아름다운 곳이라고 제가 또 들어서 무척 설레이고 오늘 이 가을밤 너무 더 아름답게 느껴지고 잊지 못할 그런 밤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저 실물 보고 많이 놀라셨죠? 네! 너무 예뻐서 놀라셨나요? 네, 그런 진실한 대답은 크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반갑죠, 여러분? 네!
네, TV에서 무한도전에서 혹은 또 불후의 명곡에서 저 많이 보셨죠? 네, 아, 진짜 이렇게 많이 반겨주셔서 너무 기쁘고요. 저는 먼저 오케스트라 분들 연주하는 거 뒤에서 대기하면서 들으면서 저 또한 밀양의 이 아름다운 공기와 또 이 아름다운 이 운치 있는 이 도시의 느낌을 한껏 네, 혼자 느끼면서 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정말 오늘 설레이고 행복한 밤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피날레를 함께 여러분과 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제가 두 번째로 준비한 곡은 제가 무한도전에서 불렀던, 물론 혼자 불렀던 곡은 아니지만 오늘 길씨가 없어서 좀 아쉽지만 네, 나만 부를 수 있는 노래라는 곡을 불러드리고 싶은데요. 이 곡을 여러분 아름다운 우리 또 밀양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보고 싶어서 손을 한번 이렇게 위로, 예, 같이 이렇게 왼쪽, 오른쪽, 예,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부탁드려요. 네, 방향이 다르면 무척 위에서 여기서 보면 네, 정신이 없어서 이렇게 한번 같이 연습해볼까요? 네, 왼쪽, 오른쪽. 여러분에서는 오른쪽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불러볼게요. 이렇게 팔이 아파도 계속 하셔야 돼요. 왜냐면 팔살 빠지고 좋거든요. <laughs> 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나만 부를 수 있는 노래. 내 두 눈은 너를 바라볼 때 가장 빛이 나고 내 마음은 너를 생각할 때 항상 행복해. 내 모든 게 그렇게 너만을 위한 거야. 항상 내 곁에만 이대로 있어줄래. 나를 위해 많은 것을 해줄 순 없다 해도 걱정 마, 난 항상 너만을 믿으며 살아갈 테니까. 내 사랑 나만 들을 수 있는 노래, 너를 위한 사랑의 노래, 나의 모든 걸 내게 줄게. 지금 이대로 날 사랑해주면 돼. 여러분 손 왜 내리셨어요? 다시 올리세요. 내 하루는 너를 만날 때를 항상 기다리고 내 두 손은 네가 잡아주길 항상 기다리고 내 모든 게 그렇게 너만을 위한 거야. 항상 내 곁에만 이대로 있어주고 여러분 손머리 함께 흔들어주세요. 나를 위해 많은 것을 해줄 순 없다 해도 여러분 다 함께 걱정만 항상 너만을 믿으며 살아갈 테니까 내 사랑, 내 사랑 밀양 나만 부를 수 있는 다 같이 너를 위한 나의 모든 걸 내게 줄게. 지금 이대로 날 사랑해주면 돼. 한 번 더. 나만 부를 수 있는 거야. 너를 위한 사랑의 노래 지금 이대로 날 사랑해주면 돼. 나만 부를 수 있는 노래 사랑해. 너를 위한 사랑의 노래. 지금 이대로 날 사랑해주면 돼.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까지 저의 엘레강스한 모습을 보셨다면 이제 저의 열정적인 모습도 볼 준비 되셨나요? 네! 네, 한국 최고의 디바라면 발라드와 미디움 템포와 그리고 댄스곡까지 완전하게 마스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스스로 생각하며 서울의 잠수교를 5년간 매일매일 뛰었던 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양이 아름다운 곳이고 또 제가 오늘 밀양 오려고 일부러 가장 제 고가의 드레스 5 중에서 네, 넘버 3를 입고 왔어요. 넘버 2와 1도 있지만 지금 수리 중이라 네, 병원에 가 있어요. 네, 가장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의상 중에 가장 아름다운 옷을 밀양에서 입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제 마음 아시겠죠? 네! 제 마음 느껴지시나요? 네! 네. 지금 많이 충격에 휩싸여 계신데요. 이렇게 예쁜 사람이 몸매도 좋은데 어쩜 저렇게 노래도 잘하고 또 아름답게 멘트도 고급스럽게 잘할 수 있을까 많이 놀라셨죠? 네!
한국 최고의 디바가 되려면 여러 가지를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네, 몇 년간 갈고 닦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 이 아름다운 최고의 도시 밀양에서 이렇게 여러분이 또 저를 초대해 주셨네요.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항상 밀양하면 제가 정말 그 아름다운 그냥 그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이곳에 또 특산물이 뭐예요? 딸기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딸기입니다. 역시 네, 깻잎도 좋아하죠. 네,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다 이곳에 있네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무튼 그러면 이제 여러분과 함께 본격적으로 공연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공연이 혼자서 하는 공연은 아니고요. 저희 또 완벽한 댄서분들과 함께 공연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보여드릴 공연이 좀 앉아서 보시기 불편하실 수 있어요. 우리 밀양의 열정을 보여주시는 의미로 함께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서서 보셔도 되고요. 혹시 카메라 감독님 불편하시면 그래도 일어서 보셔도 괜찮죠? 네. 아니면 뒤에 계신 분들, 네, 매너 때문에 못 일어서신 분들이 계시니까, 네, 뒤에서 서 계신 분들 저 보이시죠? 손 흔들어 주세요. 네. 서 계신 분들은 함께 즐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최고의 순간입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몰라요. 즐기실 거죠, 여러분? 밀양에서 다 일어서서 놀아보신 적 별로 없으시잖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다리가 불편하신 분 아니시면, 몸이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으신 분 아니시면 함께 일어서 주세요. 즐기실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님. 언제 우리가 이렇게 즐겨보겠습니까? 밀양 아름다운 문화의 밤에서 우리가 즐기는 거예요. 자, 네, 아버님이 일어서시래요. 괜찮아요. 일어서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 노래는요, 일어서셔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제가 하는 동작, 이렇게 나비처럼 몸을 이렇게, 네, 앉아 계신 분들 괜찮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고 같이 불러주시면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네, 거기서 같이 불러주세요. 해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나의 옛날 이야기. 함께 해봐요, 여러분. 따라하세요. Oh, yeah. 밀양 아름다운 밤 최고의 축제를 함께 즐겨봐요. Hey. Hey. Hey, bring the beer.
당신은 기억하시나요? 지금도 난 기억하는데 사랑한다 말 못하고 애타했던 그날들을 당신은 알고 있었을까요? 차갑었던 지난 아름답던 그날들을 아직도 난 사랑하는데 나의 모든 것을 아시려나 정말 사랑하고 두 번도 말 못했나 내가 싫어 말 안 했나 아직도 난 알 수 없어요. 이 노래를 들으면 내게로 뽑아줘요. 그대여 난 기다릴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기고 계세요? 즐거우세요? 여러분 내일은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최고의 순간 최고의 인생을 즐겨보세요. 오늘 아름다운 이 시간 아마 밀양에서 정말 좋으신 분이 이 시간을 또 마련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위해서 마련한 시간입니다. 끝까지 즐겨주시고요. 오늘 마지막 곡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네, 이 곡은 여러분과 함께 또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오른손을 들어보세요, 여러분. 오른손을 들어주시고요. 네, 저 멀리서 저 다 잘 보이시죠? 네, 한 분 한 분 제가 정말 여러분과 추억을 지금 쌓고 있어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네, 저희 인스타그램은 bada028입니다. 네, 사진 찍어서 올려주세요. 태그도 BADA 다 걸어주시고요. 제가 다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댓글 달 거예요. 자, 손머리 위로 하셨죠? 여기서 1, 2, 3, 4. 네, 다 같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1절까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1절까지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좀 길다고 느낄 때 우리에겐 팔이 두 개가 있습니다. 다른 쪽 <laughs> 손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쵸? 근데 이렇게 쉬운 거를 아, 내가 굳이 난 바다 팬도 아닌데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 하면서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괜찮지만 이걸 안 하면 전 이건 여러분과 함께 행운을 모으자고 이걸 하는 거예요. 이거 하면은 건강도 좋아지고 좋은 일이 막 생기거든요. 근데 이걸 그냥 무심코 안 했다가 한 3년 정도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라는 부작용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즐겁게 우리 이렇게 3,000명, 4,000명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서 다 같이 손모가지를 돌리는 이런 이벤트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케스트라와 함께 우리 함께 이렇게 해봐요. 준비됐나요? 여러분, 절대 여러분은 언제나 마음속에 다 지금도 소년, 소녀 같으시죠? 네! 아직도 젊음이죠? 네! 맞습니다. 그럼 여러분과 제가 너무 어리니까 항상 아직도 마음이 어리니까 이 노래를 불러야 돼요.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바다가 들려드린 노래는 소녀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 또 만나요. 인스타그램 팔로우 꼭 해주세요. 제가 댓글 달아갈게요. BAD028이에요. 자, 아까 해드렸던 거 1, 2, 3, 4. 좋아요. 밀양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소녀시대. 때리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인생을 함께 즐겨볼까요? 오, 예. 우리 어머니 너무 좋아요. 여러분, 진짜 인생이 뭘까요? What is love? Ooh, yeah. 난 아직 어리다고 말하던 얄미운 욕심쟁이가 오늘은 웬일인지 사랑을 하며 키스. 구름 빨개지고 바람비가 파도 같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화를 내다 웃어버릴까 생각하다가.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또 무대에서 뵐게요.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